저는 6.25 참전 유공자 김종환입니다. 8월 총각을 해서 소나기가 이틀 왔어요. 이틀 왔는데 그 하천이 불을 거니까 물이 많으니까 떡 보니까 하천 뚝이 곧 물 넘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교복을 입고 교모를 쓰고 우리 학생들이 세상을 총에 맞아 내려가더라고요. 그때 이제 우리 서로 간에 자기도 모르겠고 눈물이 났다고 그때 나도 지금 그 소리 나는데 조금만 더 돌아가면은 피할 수가 있었는데 한 2m쯤 한번 내려가면 다시 돌아갈 수가 있었는데 이걸 밟고 그러니까 앞에 가는 전우들이 다 밟으니까 할 수 없이 밟아요. 앞장서서 가는데 뒤에 안 밟고 그러면 혼자 떨어갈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전우를 시체를 밟고 밟고 하는 거기서 나오니까 노래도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. 전우를 시체를 밟고 밟고 넘어가야만 돼요. 안 그러면 빨리 못 가. 안 그러면 자기 생명이 위험해. 그러니까 전우를 밟고 넘어갈 수밖에 없어요. 아, 내가 이걸 꼭 밟고 넘어가야만 되나? 결국은 시체를 내 몸을 내가 말이지 짓밟고 넘어가야 되나 그런 생각이 확 나죠. 안 난다 하면 사람 아니에요. 예. 힘들었죠. 예. 그날 저는 잠도 제대로 안 와요. 그 뭉클한 발에 밟히는 뭉클함 있잖아요. 이게 계속해서 밥이 날이 셀 때까지 제가 그 기억나는 거예요. 발에 이게. 때로는 어떨 때는 전사가 너무 많이 나니까 밥 먹어서 뭘 한답니까? 야, 아침 밥 먹고 저녁 먹을 수가 있겠냐 이 소리예요. 즉 아침을 같이 먹는데 저녁을 같이 먹을 수 있겠냐. 야, 저녁 먹으면 될 때 이 소리를 한다니까 우리가요. 그렇죠. 자꾸 갖고 나오죠. 연상이 되죠. 그 친구를 어떻게 했으면 됐었겠네, 이렇게 했으면 됐었겠네 이런 조금 후회스러운 게 자꾸 생각나는데 잘했는 건 생각 안 나고 후회스러운 것만 자꾸 나요. 예.